이사야서 60장 10절에서 22절의 말씀입니다. 본문이 굉장히 긴데요. 같이 읽겠습니다. 10절에서 내가 노하여 너를 쳤으나 이제는 나의 은혜로 너를 불쌍히 여겼은즉 이방인들이 네 성벽을 쌓을 것이요 그들이 왕들이 너를 섬길 것이며 네 성문이 항상 열려 주야로 닫히지 아니하리니 이는 사람들이 네게로 이방 나라들의 재물을 가져오며 그들의 왕들을 포로로 이끌어옴이라. 너를 섬기지 아니하는 백성과 나라는 파멸하리니 그 백성들은 반드시 진멸되리라. 레바논의 영광과 곧 잣나무의 소나무와 황양목이 함께 네게 이르러 내 거룩한 곳을 아름답게 할 것이며 내가 나의 발둘 곳을 영화롭게 할 것이라. 너를 괴롭히던 자의 자손이 몸을 굽혀 네게 나오며 너를 멸시하던 모든 자가 네 발 앞에 엎드려 너를 일컬어 여호와의 성읍이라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의 시온이라 하리라. 전에는 내가 버림을 당하여 미움을 당하였으므로 내게로 가는 자가 없었으나 이제는 내가 너를 영원한 아름다움과 대대의 기쁨이 되게 하리니 내가 이방 나라들의 젖을 빨며 뭇 왕의 젖을 빨고 나 여호와는 내 구원자 내 구속자 야곱의 전능자인 줄 알리라. 내가 금을 가지고 놋을 대신하며 은을 가지고 철을 대신하며 놋으로 나무를 대신하며 철로 돌을 대신하며 화평을 세워 관으로 삼으며 공의를 세워 감독으로 삼으리니 다시는 강포한 일이 내 땅에 들리지 않을 것이요 황폐와 파멸이 내 국경 안에 다시 없을 것이며 내가 네 성벽을 구원이라 네 성문을 찬송이라 부를 것이라. 다시는 낮에 해가 내 빛이 되지 아니하며 달도 내게 빛을 비추지 않을 것이 오직 여호와가 내 영원한 빛이 되며 내 하나님이 내 영광이 되리니 다시는 내 해가 지지 아니하며 내 달이 물러가지 아니할 것은 여호와가 내 영원한 빛이 되고 내 슬픔의 날이 끝날 것임이라. 내 하나 백성에 다 의롭게 되어 영원히 땅을 차지하리니 그들은 내가 심은 가지요 내가 손으로 만든 것으로 나의 영광을 나타낼 것인즉 그 작은 자가 1000명을 이루겠고 그 약한 자가 강국을 이룰 것이라. 때가 되면 나 여호와가 속히 이루리라. 아멘. 네, 오늘 말씀이 굉장히 길고 또 이 말씀이 회복된 시온, 회복된 예루살렘에 관한 회복된 시온의 영광, 회복된 예루살렘의 영광에 관한 말씀인데 이 말씀이 1차적으로 구약시대 때 예루살렘을 향한 예언대 말씀이고 2차적으로는 우리 신약시대에 사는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축복의 말씀일 뿐만 아니라 앞으로 천국에서의 그러한 말씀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들이 굉장히 의미가 있고 우리들에게도 이렇게 고스란히 적용되어지는데요. 10절, 이제 10절에 보면 이방인들이 네 성벽을 쌓을 것이요 그들의 왕들이 너를 섬기며, 이 말은 이방인들이 이제 예배자로 섬길 것이며, 교회가 든든히 세워져서 이 교회라는 것 자체가 물론 예루살렘을 든든히 하나님께서 다시 세우셔서 이방들이 그것을 섬긴다라는 것은 이방인들이 협조자로 봉사자로 섬기는 자로 서서 예배하는 자로 섬기게 될 것인데, 이것은 신약에 와서 교회를 든든히 세워서 특별히 이 교회는 이방인들, 열방들이 참여해서 예배자로 서게 될 것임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한 10가지 정도의 약속된 말씀이 나오는데, 첫 번째가 열방이 예배자로, 두 번째는 성문이 열려 항상 열려 주야로 닫히지 않는다라는 것은 열방의 무리들이 많이 들어올 것임을, 그래서 성문을 닫을 시간이 없을 정도로 성문들이 항상 열려 있고, 그리고 이방 나라들이 재물을 가져와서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두 번째는 영적인 부흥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영적인 부흥, 영적인 부흥이 있어서 많은 열방들이 이 교회로 와서 믿음 충만, 성령 충만, 사랑에 충만한 자로 변화될 것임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자, 구약시대는 이 시온이 이렇게 부요한 것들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고요. 세 번째는 뭐냐면 12절, 14절 말씀이 연관되어 있는데, 세 번째는 승리하는 예루살렘, 시온의 승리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 너를 섬기지 아니하는 백성과 나라는 파멸되고 백성은 진멸되고, 14절에도 보면 괴롭히던 자들이 몸을 굽혀 내게 나오고 내 발 아래 엎드릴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은 시온의 권세, 통치를 인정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12절, 14절 말씀은 열방에 대한 승리를 약속하고 있습니다. 승리의 영광을 누릴 것이다. 왜 승리하십니까? 시온 땅에 하나님이 거하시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의 영광의 빛이 비치는 곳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신약에 와서는 이 교회가 승리하는 교회가 될 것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승리하는 교회, 우리 주님의 새 교회 승리하는 교회가 될 것임을 우리가 믿고 기도하며 선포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교회는 신약에 와서 전투하는 교회, 싸우는 교회라고 했습니다. 싸우지 않는 교회는 죽어갑니다. 그러나 싸우는 교회는 승리하게 됩니다. 이 말씀이 신약에 와서는 무엇으로 승리합니까? 말씀과 성령의 능력으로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이겨나가는 것입니다. 말씀, 성령의 금을 통해서 공격할 수 있는 성령의 금을 통해서, 또 그리고 성령을 통해서, 기도를 통해서 영적인 능력을 공급받아서 우리가 죄와 사망의 권세로부터 이기고 승리하는 교회가 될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 교회에 대한 첫 번째 적용의 말씀이면 좋겠습니다. 13절의 말씀은 시온의 아름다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데, 여기 보면 레바논의 영광, 잣나무, 소나무, 황양목, 이것은 아름답고 울창한 산림, 아름답고 울창한 산림을 말하고 있는데, 이 시온을, 예루살렘을 이렇게 아름답게 하실 것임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13절이 그렇게 나와 있지만 17절에 가면 금과 은과 놋과 철, 이런 단어들이 나옵니다. 이건 뭐냐면 이 예루살렘을 아름답게 보석으로 만들 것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내가 13절이면 거룩한 곳을 아름답게 하리라, 영화롭게 하리라, 거룩한 교회, 영광스러운 교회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상의 영광은 일시적이지만 하나님의 교회는 영광스럽게 거룩한 곳임을, 죄로부터 분리되어진 거룩한 교회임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15절, 16절은 축복의 관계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15절은 내가 버림을 당하고 미움을 당했다. 무엇 때문에요? 죄 때문에. 그런데 영원한 아름다움과 대대의 기쁨이 되리라. 예. 하나님의 기쁨의 대상이 바로 이 회복된 시온 그리고 교회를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기쁨의 대상, 축복의 대상. 그래서 16절은 나 여호와는 내 구원자, 내 구속자, 야곱의 전능자인 줄 알리라 라는 것은 하나님과의 완전한 관계의 회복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축복의 관계로 회복될 것임을 15절, 16절 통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기뻐하시고 우리 모두를 사랑하시고 함께 하시는 늘 귀하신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삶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더욱더 깊이 알아가는 전능자 하나님 되심을 여러분들이 체험할 수 있는 한 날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17절 말씀에 보면 이 시온의 통치가 나옵니다. 통치, 시온의 통치가 화평과 공의로 통치할 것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화평. 화평이라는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것을 말하죠. 공의, 의로 통치할 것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관계적인 축복을 계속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더 이상 죄로 인해서 이들이 빠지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의 의의 옷을 입은 자로서 하나님 나라 안에서 화평한 관계를 경험하는 자들이 바로 교회, 신약의 우리 백성들의 모습인 것이죠. 자, 그 다음에 18절의 말씀은 이 회복된 성전을 바치는 두 기둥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말씀은 내 성벽을 구원이라 하라, 내 성문을 찬송이라 부를 것이다. 회복된 성전을 바치는 두 기둥이 구원과 찬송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이 교회의 진정한 모습은 무엇이냐면 회복된 예수를 믿는 자들이 많이 이렇게 오는 것입니다. 구원은 방주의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새 생명의 역사가 계속해서 탄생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모든 성도들의 모습이 바로 성부 하나님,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를 찬송하는, 찬양하는 예배자의 모습으로 변화될 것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신약의 진정한 모습은 바로 이렇게 구원과 찬송이라는 것이죠. 우리 이 말씀도 우리 교회 가운데에 적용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를 통해서, 우리의 삶을 통해서 수많은 영혼들이 주께 돌아오고 그 마음이 새롭게 되어지고 하나님 앞에 온전한 자로 변화되어질 뿐만 아니라, 그리고 이 교회가 24시간 365일 하나님과 찬양과 경배를 드리는 찬송의 찬양의 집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예, 교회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19절, 20절, 네, 18절 찬송의 모습은 천상교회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천상의 교회, 요한계시록 4장과 5장에 보여진 그 천상의 교회는 더 이상 설교와 기도가 없는 찬양만이 울려 퍼지는 그러한 모습이기도 합니다. 자, 19절, 20절 말씀은 하나님의 영원한 빛이 함께할 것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낮에 해와 달의 빛이 필요 없습니다. 19절에 보니까 여호와가 내게 영원한 빛이 되고 내 하나님이 내 영광이 되리니. 20절에도 보면 내 영원한 빛이 되고 내 슬픔이 끝이 날 것이다. 하나님의 영광의 빛이 우리와 함께할 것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임마누엘 되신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해 주셨고 우리의 마음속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영, 성령이 우리 가운데 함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매일매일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자들이 되었고 복음의 영광의 빛이 우리의 마음 가운데 비춰주셔서 더 이상 죄와 어둠이 우리들 가운데 남아있는 것이 아니죠. 그 모든 어둠들은 빛이 옴으로 인해서 떠났지만 이 영광의 빛, 영원하신 하나님과 영원히 거할 것은 우리가 천국인 것이죠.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 천국에서 우리는 영원한 영광의 빛 가운데 하나님과 함께 거할 것입니다. 자, 그래서 20절 슬픔이 날이 끝이 났다. 모든 슬픔, 모든 저주, 모든 눈물, 이 모든 것이 영광의 빛 아래서 다 사라지고 기쁨과 찬송이 흘러넘치게 된 자로 변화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은 교회를 통해서 우리가 지금도 경험하지만 완벽한 경험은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날 그 천국에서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리고 21절에 보면 우리는 내 백성이 다 의롭게 되어 영원히 땅을 차지하리니, 이미 우리는 의인이 되었고 예수님의 보혈로 의인이 되었고 땅을 차지한다라는 것은 새하늘과 새 땅 천국을 말하는 것입니다. 의인이 되었고 그리고 새하늘과 새 땅을 우리가 차지할 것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자로 우리가 살아갈 것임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22절의 말씀, 그 작은 자가 1000명을 이루겠고 그 약한 자가 강국을 이룰 것이라. 때가 되면 나 여호와가 속히 오리라. 예, 바로 이 회복된 교회, 우리 영원한 천국의 백성들이 강력한 백성, 강력한 하나님의 나라가 될 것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작은 교회가 큰 나무로 성장해서 구원의 충만한 숫자가 이 교회에 채워질 것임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말씀도 우리 교회 가운데 고스란히 적용이 되어서 우리 작은 자가 1000명을 이루는 그러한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때가 되면, 여기 때가 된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시간입니다. 때가 되면 이 모든 것이 이루어질 것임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오늘 축복의 말씀들이 우리 교회를 향해서, 우리 성도를 향해서 많이 쏟아졌습니다. 이 말씀들 중에서 여러분들 마음 가운데 또 와닿는 말씀을 붙잡고 개인적으로 적용할 텐데 10절을 다시 보면 이 모든 축복이 여기 보면 이제는 나의 은혜로 너를 불쌍히 여기셨은즉 이렇게 나왔어요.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불쌍히 여김. 그리고 21절에도 보면 그들은 내가 심은 가지요 내가 손으로 만든 것으로. 이 모든 일들을 누가 하셨습니까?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그래서 22절에 때가 되면 나 여호와가 속히 이루리라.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겨 주셨고 은혜로 이 모든 것들을 성취시켜 나갈 것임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에서 이렇게 멋진 백성으로 역전되고 죄와 사망의 권세 아래 빠져있던 우리 신약의 백성, 신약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백성들로 이렇게 삶이 역전되고 교회가 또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로 역전될 것임을, 이 땅 가운데서 역전될 것임을 선포하고 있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긍휼, 하나님의 은혜, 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이렇게 모든 일을 이루어 가시는 이 하나님의 큰 뜻 앞에 여러분들이 오늘 말씀을 통해서 나는 이 말씀 속에서 무엇을 기대할 수 있을까? 하나님이 여러분의 각자의 삶도 역전시켜 주실 것입니다. 새롭게 하실 것입니다. 승리의 삶을 살아가도록 도와주실 것입니다. 찬양의 삶을 살아가도록 도와주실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기도하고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오면 여러분의 가정이 회복되고 예배자로 서게 될 것임을 믿습니다. 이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놀랍고 큰 축복의 말씀을 주셨기 때문에 이 말씀들을 붙잡고 우리가 살아가면 전투하는 교회로, 승리하는 교회로, 찬양하는 교회로 우리 교회가 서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긍휼과 여러분 은혜를 사모하면서 어떻게 내 삶을, 우리 교회를 변화시키며 새롭게 하실지 기대하며 여러분들이 오늘 말씀 속에서 이 귀한 말씀들을 삶 가운데 붙들고 기도하시고 적용해 나갈수록 하나님의 큰 은혜를 체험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로 하여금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이 귀한 말씀, 회복된 교회를 향해서 또 회복된 시온을 향해서 우리 모두를 향해서 주신 이 귀한 말씀, 오늘도 우리가 이 말씀이 우리의 마음반에 새겨지고 이 교회 가운데 떨어져서 하나님의 큰 축복과 은혜와 긍휼을 체험하는 우리 교회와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참으로 얼마나 선한 분이신 분 우리의 삶 가운데 경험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오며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우리 모든 성도들, 선교사님들, 이 나라의 민족 위에, 스코틀랜드 땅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